자식이 집에 왔을 때 절대하면 안되는 말 4가지. 자식이 집에 왔을 때 분위기를 순식간에 얼음궁전으로 만들어버리는 말들이 있어요. 다음 4가지는 특히 절대 금물입니다. 1. 왜 이제 와? 환영 대신 신문부터 시작하면 집은 쉼터가 아니라 검문소가 됩니다. 돌아온 발걸음이 다시 가벼워지기 어려워요. 2. 너는 항상 그 모양이야. 사건이 아니라 존재를 평가하는 말. 한 문장으로 자존감에 금을 냅니다. 3. 내가 그럴 줄 알았다. 이미 끝난 일에 못을 하나 더 박는 표현이죠. 대화의 문은 닫히고 방어막만 올라갑니다. 4. 옆집 애는 안 그런데. 비교는 칭찬처럼 포장해도 독입니다. 집이 경쟁장이 되는 순간 마음은 멀어져요. 집에 들어오는 순간만큼은 조언보다 환대, 판단보다 안부가 먼저면 충분합니다. 말 한마디가 밥상보다 배부를 때가 있거든요.